예, 은혜 많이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옆에 분하고 인사합시다. 우리 은혜 한번 받읍시다. 예, 은혜 한번 받는 겁니다. 예, 오늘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했는데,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냐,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느냐에 대해서 말씀하신 내용인데요. 먼저 도둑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도둑. 이 도둑이 오는 것은, 이 도둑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 보면은 미혹하는 자 마귀다 그랬습니다. 마귀하고 친구 되면 안 됩니다. 아멘. 네. 마귀하고 친구 되면 안 되고, 이 마귀야! 한 길로 왔으나 일곱 길로 물러갈지어다! 하고 탈탈 털어서 쫓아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 마가복음 칠 장 십오 절에 보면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그러시면서 이 도둑이 바로 삯꾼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 도둑은 도둑이니까 도둑질하는 것이 맞죠? 다합시다. 도둑은 도둑질하는 것이 맞다. 그게 자기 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최고로 못할 질이 짓이 이게 도둑질이거든요. 근데 도둑질을 한다 이게. 그리고 멸망을 시켜요. 멸망을 시켜. 그래서 이 도둑이 오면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다. 그래서 이 도둑이 오면 도둑을 맞게 되니까 나쁘고, 또 죽임을 당하게 되니까 안 좋고, 또 깨지고 부서지고 철저하게 파괴를 당해, 당하니까 비참해지는 거예요. 절대로 이 도둑은 가까이 하면 안 돼요. 쉽게 말씀드리면 도둑이 오면 망하고요, 나쁜 일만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일만 생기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양화교회는 좋은 일이 차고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더러운 도둑아 한 길로 왔으나 일곱 길로 물러가라. 시작. 이 도둑아 한 길로 왔으나 일곱 길로 도망가라 하고 그냥 도망치게 만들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기도하면 이 도둑놈이 나가버려요. 기도하면. 또 성령 충만하면 이 도둑놈이 붙어있지를 못해. 그래서 우리는 좋은 일, 복된 일만 있는데, 그래서 이 더러운 도둑놈은 절대로 나쁜 놈이다. 나쁜 놈이요. 죽이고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는 것뿐이다. 그러니까 하는 짓이 그것밖에 없어. 사람도 그러지 않으면 아주 그 잘못된 사람들은 야, 넌 어쩌면 어? 그런 짓만 하냐? 어? 왜 그런 짓만 해? 그러니까 도둑이 그렇다는 거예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그런 일만 하냐 이 말이에요. 좋은 일 좀 해라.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오시면 어떻게 되냐? 좋은 일이 생깁니다. 복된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 또 교회와 교회 사이를 거닐고 계시는 예수님을 어서 오시옵소서. 시작. 어서 오시옵소서 하고 예수님을 모시고 절대로 가지 마시옵소서. 아멘. 우리 양화교회 떠나가면 큰일 납니다. 절대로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고 꼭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또 좋아하십니다. 하, 양화교회가 나를 사랑하구만. 나를 좋아하는구만. 나를 정말 원하는구만. 그러면 나도 양화교회에 있어야지. 이 교회에 부흥을 줘야지. 이 교회에 은혜를 줘야지. 이 교회에 복을 줘야지. 성령 충만의 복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오시면 어떻게 되느냐. 오늘 말씀 중간에 한번 봅시다. 내가 온 것은 시작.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간단해요. 예수님이 오셨느냐? 예수님 하시는 일이 뭐냐? 생명을 얻고 또 더 풍성히 잘 살게, 좋은 일이 생기게 좋습니다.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에, 저기 용인인가 가면은 구성교회라고 있어요. 구성교회. 근데 그 교회가 한 이삼백 명이 되는 거인데 그게 아주 일사불란하게 막, 아, 잘하더라고. 어, 대단해요. 딱 올라와서 한마디 한데 뭐 그냥 알아서 아멘이 나오고 알아서 은혜 받는 표정이 나오고 알아서 그냥 은혜를 받더라고 보니까. 야, 근데 거기서 내가 하나 배웠어. 뭘 배웠느냐? 담임 목사님이 이번에 참 이런 내가 대단하진 않는데 그분이 이제 강사니까 대단하다고 하겠지요. 우리 대단하신 강사 김종수 목사님 오셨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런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더라고. 아, 그거 참 좋더라고. 내가 많이 써먹었는데 오늘 한번 써먹고 싶어요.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성령으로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실 텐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구성교회 삼분의 일밖에 안 되네요. 예? 예. 사람이 적어서 누가 그 말했어요? 양숙자 은사님이죠? 이름도 유명한 양숙자 은사님. 이야, 나는 저, 저런 분이 있으니까 설교가 할 맛이 나. 왜? 반응이 있잖아요. 아멘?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양화교회 예수님 오셔서 가시지 않고 계속 역사하시고 복 주시고 복 주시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할렐루야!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오시면은 이렇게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신다. 예수님은 참목자이시잖아요. 아멘입니까? 참목자이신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생명을 얻되 더욱 풍성히 얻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새 생명이 됐잖아요. 아멘? 구원받는 살아 사는 하나님 안에서 사는 천국 백성인 우리가 정말로 생명을 얻되 풍성히 살게 하다. 그러니까 주님 우리가 잘 살기를 원하셔요. 아멘? 네, 옆에 분도 한번 합시다. 주님은 잘 살기를 원하십니다. 시작. 주님은 잘 살기 원하셔요. 예배 드릴 때도 은혜 받고, 아, 기쁘네, 좋네, 은혜가 되네, 축복이 내려지네, 아멘. 아, 이런 기대가 있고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사람이. 야, 희한하다. 왜 오늘 내가 은혜를 받냐? 주님이 오셨기 때문에. 주님 찾아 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할렐루야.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 예수님을 내가 마음속에 모시면 우리 양화교회가 예수님을 다 두 손 들어 모시면은 이런 놀라운 은혜와 축복 역사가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인류를 구원하고 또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도 가지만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 땅에 사는 동안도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받을지어다. 그 복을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 예수 믿으니까 이렇게 좋네. 내가 아파가지고 힘들고 어렵고 정말로 고통 속에 있는데 병이 나서버렸네. 아멘. 얼마나 좋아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되 풍성한 삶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을 딱 붙들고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면 우리가 건강도 하고 범사에 복받으니까 자녀들도 잘 되고, 이건 기복주의가 아니에요. 영혼이 잘 되면 복을 받아야지, 안 받으면 그게 이상한 거예요. 치과 가야 돼, 치과. 어? 옆에 분한테 한번 얘기해봐요. 우리 치과는 가지 맙시다. 아멘. 예, 치과 가지 마시고 그냥 주님을 붙잡고 새 생명을 얻어서 천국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지만 실제로 이 땅에 사는데 범사가 잘 돼. 가정이 잘 돼. 또 들어와도 복을 받아. 나가도 복을 받아. 또 뭐이죠? 떡반죽. 아, 누구예요? 얼굴만 이쁜 줄 알았는데 또 대답을 또 하나 잘하네. 권사님 이름 누구예요? 안 물어봐도 되고 그래. 바쁘니까. 하여튼 이 교회는 아주 대단한 분들이 한 번씩 있어. 일 대일로 보면요, 어, 대단하더라고. 대단해, 이분들이. 그래서 내가 딱 오면은 항상 삼가 조심하면서 잘 봅니다. 왜냐하면 다 특징이 있어. 어, 보면 한가락 하신다면 쉽게 말해서 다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은사들이 있어요. 그 은사들이 하나로 모아지면 빛을 발하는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놀라운 역사가 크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전도를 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님처럼 살면 돼요. 예수님이 하신 일을 따라가면 돼요. 그것이 일 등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위해서 뭘 해요? 전도하는 거죠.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시작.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그러면 그 복음을 듣고 믿으면 유황 불무구덩이에 빠질 그 영원한 고통을 받을 지옥불 인생이 날빛보다 더 밝은 천국 믿는 마음 가지고 가겠네. 할렐루야. 날빛보다도 밝아. 낮에 얼마나 환해요? 천국에 가면 태양과 달이 없어요. 필요가 없어. 왜? 더 밝으니까. 그런 좋은 것, 이 땅 최고로 좋은 집보다 삼십 배도 더 되고 백 배도 더 되고 육십 배도 더 되고 만 배도 더 가치 있는 그런 놀라운 하늘 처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천국길은 금은보석으로 쫙 깔려있다. 정금, 순금으로 그냥. 순. 여러분이요, 천국에 빨리 가고 싶죠? 저는 이런 생각할 때는 빨리 가고 싶어요. 이런 생각 안 할 때는 천천히 가고 싶은데, 어, 순금길, 이야, 난 순금길은 못 걸어봤거든요. 아직까지. 예, 못 걸어봤어. 천국 가면 우리 다 걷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날빛보다도 밝은 천국을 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된다. 예, 구원받고 지옥불 인생이 아니라 천국을 가게 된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해야 돼요. 간단해요. 뭐 복잡하게 생각해요. 하나님 말씀 복잡한 거 아니에요. 간단하게 그냥 포인트만 알면 되는 게. 복잡하게 하면 머리만 아파요. 그러니까 핵심, 아, 구원받아 천국 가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해야 된다. 두 번째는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오셨으니까 잘 살라고, 형통하는 복을 받는 삶을 살라고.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할 때 당당하게 할 수 있는 게, 예수 믿고 천국 가니까 당당하게 할 수가 있고요. 그 사람이 몰라서 그러지 나중에 예수 믿고 나면은 분명히 그럴 거예요. 이야, 너무 고맙다. 나는 제가 교회 나가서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한 친구가 하나 있어.
가까운 친구요. 나한테 돈 천만 원을 떼어먹어서 사십 년 전에. 그래도 안 미워. 그 친구를 통해서 내가 교회 가갖고 이 생명이 살았어. 어, 돈 천만 원하고 비교하겠어요? 아니죠. 나는 그 친구를 보면 너무 고마워. 그러니까 그 이야기도 하고 전혀 그 친구에 대해서 돈 생각은 안 하고 이야기도 안 하는데 설교하다 보면 가끔 생각이 나더라고. 왜? 그 친구 때문에 내가 교회를 갔거든. 종수야, 교회 가자. 그래갖고 내가 교회를 가버렸다니까. 여러분도 교회 가자 하니까 교회 나오셨잖아요. 아멘? 누군가 전도를 해서 부모가 했던, 뭐 친구가 했던, 또 전도자가 했던, 하여튼 누군가를 통해서 했는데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고맙고 감사. 야, 나 누구 때문에 내가 어, 구원받아서 천국 가게 됐구나. 아멘? 감사하시면서 내가 전도해 놓으면 그 사람도 그렇게 돼. 그러니까 예수 믿고 천국 가고 그리고 복, 복받은 인생이 되니까 어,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받게 되기 때문에 그럼 그분이 또 얼마나 좋아하고 감사하거든요. 저처럼 천만 원 띄었어도 감사한다고 그러잖아요. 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도를 나한테 한 사람을 참 귀하게 여길 뿐만 아니라 내가 전도할 때 혹시 핍박을 받더라도 조롱을 받더라도 언젠가는 당신이 분명히 나한테 무릎 꿇고 감사할 날이 올 거야 하면 그 확신 속에 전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는 주님 지상 최대 명령이니까 전도해야 돼. 주님 지상에 계실 때 최고의 명령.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내가 성령을 보내주겠다. 성령을 보내줄 테니까 너희는 성령을 받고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받은 사람은 전도하게 돼 있어요. 전도도 안 하면서 나 성령 받았다 그 사람은 의심스러운 사람. 성령 이꼬르 전도입니다. 전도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성령이 받았고 성령이 충만하니까 전도를 안 할 수가 없어. 누가 하지 말하게 돼. 안 하면 이상해.
그래서 주님 지상 최대 명령이다. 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도 보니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예수님이 천하 만민에게 전도하라. 전도. 이건 주님 명령이 명령. 그래서 우리가 전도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고요. 우리는 하늘나라의 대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신한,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한 대사이기 때문에, 전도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 법에 따라, 하나님 법에 따라서 말씀을 붙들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 전도하는 것은 당연하다. 아멘. 꼭 그렇게 기억하시고, 또 하나는 구 장 십육 절에 보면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전하지만은 자랑할 것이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전도 많이 했어요. 엄청나게 했어요. 우리하고는 비교도 안 돼요. 그래도 그분은 자랑할 것이 없다. 그래서 부득불 내가 할 일이다. 당연히 하는 것이다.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전도는 당연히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미로다. 바울 사도는 늘 그런 생각이 있어요. 내가 전도하면 내가 화를 당해, 화. 그러니까 전도를 안 할 수 없지. 그래서 그는 일평생 전도하면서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끝까지 믿음 속에서 전도를 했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됐다 그랬어요. 천국의 면류관이 예비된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박용규 목사님이 간증하는 걸 들어보니까 그분은 대단한 분입니다. 합동 측에서 대단한 목사님인데 성남에서 개척해서 사천 명 목회하시는 분이고 이천억 재산이 있는 분입니다. 그 땅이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분당이. 그런데 그분이 교만에 걸려가지고, 교만하면 그냥 하나님이 치십니다. 절대로 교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이분이 풍으로 얻어맞아가지고 죽었다 살아났어요. 그런데 그분이 이제 영혼이 육신에서 떠나서 천국을 구경하게 되는데, 천국에 가보니까 집이 큰 집 세 개가 있대요. 제일 큰 집 세 개. 누구 집이냐? 무디 목사님.
요한 웨슬레 목사님, 한국의 최권능 목사님입니다. 집이 뭐 너무너무 크고 좋은 거예요. 할렐루야. 너무너무 좋아. 근데 그분이 주기철 목사님을 사랑하거든요. 특별히 또. 그래서 주기철 목사님은 전기도 쓰고 그랬어요, 그분이. 그래서 주 목사님 집을 한번 보고 싶어갖고 보여달라고 그러는데 안 보여주더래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사정사정해갖고 겨우 보게 되는데 주기철 목사님 집이 얼마나 크냐 뭐 이렇게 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근데 최권능 목사님은 이렇게. 그래서 예수님께 따졌다는 거예요. 예수님, 주기철 목사님 그러면 순교자, 이것은 그분의 간증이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한국의 일 등 순교자 목사님을 알고 우리가 그분의 발자취를 기리고 따라가고 있는데 집이 그래도 보통 사람보다는 훨씬 크지만 최권능 목사님보다는 너무 작네요. 그랬더니 주 목사야, 아, 박 목사야, 네가 몰라서 그런다. 주기철 목사는 신사참배 반대하고 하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지. 참 아름다운 거룩한 순교를 했지. 그러나 그러다 보니까 짧은 인생을 살았고 짧은 인생을 살다 보니까 전도는 많이 못했단다. 순교의 상은 크지만. 근데 최권능 목사님은 이만 명 이상 전도하고 육십 교 이상을 개척하고 주의 종들을 이백 명 이상 배치하고, 그리고 전도하다 너무 배가 고프니까 만주 벌, 만주에서 이렇게 이제 하다가 너무 배가 고프니까 이 대변을 물에다가 흔들어갖고 찌꺼기가 나오니까 그 찌꺼기를 먹으면서 전도할 때가 있었는데 이렇게 전도를 했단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가장 큰 상을 받아야 되지 않겠니? 그러더라. 여러분, 저는 거기서 그런 생각했어요. 오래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건강, 일찍 죽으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될 수 있으면 건강하게 오래 사세요. 아멘? 왜? 최권능 목사님처럼 전도를 많이 해서 하늘에서 큰 상, 면류관, 큰 처소를 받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마지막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멘. 너희들은 나가서 세상으로 아멘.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속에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교통 내주 역사하심이 참여한 성도들 위해 우리 양화교회를 위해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버지 주의 능력과 권능으로, 주의 능력과 권능으로, 주의 능력과 권능으로 아버지.